YUNADA. 그거 아세요? 캐나다에서는 수돗물을 그냥 마신다는 거요. 한국에서는 대부분 생수를 사 마시거나 정수기를 이용하잖아요. 저도 처음에 캐나다 왔을 땐 이 사실을 몰라서 생수를 사 마셨어요. 그런데 이사 오고 나서 수돗물도 마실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캐나다의 수돗물은 대부분 바로 마셔도 안전하다고 해요. 정부에서 정기적으로 수질 검사도 하고 특히 밴쿠버나 토론토 같은 도시는 깨끗한 산이나 호수에서 물을 끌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끓이지 않아도 괜찮답니다. 처음엔 수돗물을 그냥 마신다고 하면서 조금 찝찝했는데 이제는 익숙해져서 자연스럽게 마시고 있습니다. 캐나다 물에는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많아서 약간 쇠맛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브리타 같은 정수 필터를 사용합니다.